안녕하십니까? NIB TV 토킹어바웃 김옥호 후보편의 진행자 조용호입니다. NIB 티비에서는 오는 유월 사일 치러지는 지방선거와 관련하여 대전광역시 시의원에 출마하는 후보를 만나 지역구의 주요 현안을 논의하고 그에 관련된 후보의 견해와 공약사항을 알아보기 위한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후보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서구의원으로 사 년간 의정활동을 하시고 이번 육사 지방선거에서는 대전광역시 시의원으로 출마를 하십니다. 자, 지난 사 년간 구의원으로 활동하신 의정활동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지난 이천십 년도 주민들의 따뜻한 성원과 아, 배려로 아, 구의원에 당선돼서 사 년간 아, 전반기 도시건설위원장과 후반기 운영위원장을 하면서 아, 많은 공약을 실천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어, 주민들께서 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도시철도 이 호선 만년역 개설과 관련돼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자로 본회의장에서 본 후보가 아, 발의도 하였고요. 아, 공동주택 그 지원 사업을 아, 많이 한 결과 주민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았습니다. 아, 특히, 어, 만년동 공영주차장과 월평 일동의 주차장 건립 문제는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는데요. 주민들의, 어, 교통난 해소를 하는데 일조하였습니다. 또한 월평 이동과 삼동에 황토길을 조성해서 진달래 아파트, 누리 아파트, 전원 아파트, 무지개 아파트 그 구간에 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황토길을 조성해서 주민들이 접근하기 쉬운 그런 운동할 수 있는 시설을 했다는데 많은 자부심을 갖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삼 년도 지방의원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민들의 따뜻한 성원으로 제가 우수상을 받은 결과입니다. 모쪼록 주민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다음은 대전광역시 시의원으로 출마를 하시게 된 우리 후보님의 동기를 유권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짧지만 지난 이천십 년 아, 당선이 돼서 서구의원으로서 의정활동하면서 구의원으로서 한계를 느꼈습니다.
사실 그 시의원이 국회의원과 자치단체장, 또 광역단체장, 또 구의원과 중간에 가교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 구의원 하면서 그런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그 상대방 후보인 김명경 의원님과 또, 어, 우리 그 당시 선진당 한영 의원님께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많은, 아, 공로와 또 애로사항을 해결해 주셨는데요. 본 후보가, 아, 시의원이 되면 그분들 못지않게 우리 지역의 발전과 우리 주민들의 행복한, 아, 삶을 영위하는데 조금이나마, 아, 도움이, 에, 되고자 시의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대통령 직속 헌법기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상임위원이며 제육 대 대전광역시 서구의원, 전반기 도시건설위원장, 후반기 운영위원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번 시의원 출마에 중점을 두고 있는 공약 사항과 실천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의원으로서, 어, 핵심 공약을 이행하는 데 있어 부족한 게 사실 많았습니다. 후보가 시의원 활동하면서 미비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주민들께 좀 다가가고자 핵심 공약을 본 후보가 발표를 하였습니다. 특히, 어, 우리 월평 일, 이, 삼 동 만년동, 어, 이 지역은 지리적으로 공동주택이 많은 지역입니다. 주민들께서 또 우리 청소년들께서, 어, 문화공간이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본 후보는, 어, 월평 일, 이, 삼 동 만년동에 도서관을 건립하고 또, 어, 지금 주민들께서 월평 이 동에, 아, 씨지브이 앞에 하차장 문제가 좀 심각한데요. 지역 상권도 나름대로 좀 어려워지고 또 주민들께서 이동하는데 불편을 많이 겪고 있는데요. 하차장 문제를 좀 해결하고 구의원으로서 사 년 동안 못했던 그런 아쉬움이 있던 그런 사업들을, 어, 펼치고자 합니다. 아, 대표적으로, 어, 우리 어린이 및 어르신들 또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많은 사업을 펼치고자 합니다. 그 예로, 어, 어린이 안전 시설에 관련된 방범용 씨씨티비, 또 스쿨존 확대, 또 어르신들 노인정 리모델링 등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그런 사업을 많이 펼치고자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월평 일 동, 아, 마사회 장애 마권 발매소 이전과 관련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주민들께서 교통난과 또 정주 여건이 안 좋은 관계로 주민들의 많은 요구가 있습니다. 꼭 마사회를 이전시켜서 우리 월평 일 동 또 삼 동에 있는 주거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월평 일, 이, 삼 동 만년동 지역 선거구 주민들에게 우리 후보님의 각오를 한 말씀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천십 년 구의원에 당선돼서 아, 주민들의 따뜻한 성원과 힘에 입어 매니페스토 약속 대상을 수상하였는데요. 초심을 잃지 않고 아, 월평동 만년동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아, 김옥호가 꼭 해내겠습니다. 주민들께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전광역시 시의원 김옥호 후보와의 토킹 어바웃이었습니다. 국민이 정치에 참여하는 대중적이고 보편적인 활동은 선거입니다. 이번 육사 지방선거는 공정한 투표가 이루어지기 위하여 후보들의 정치 철학과 공약들을 NIB TV 방송을 통하여 유권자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후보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